삼십 년째 외길을 걷는 남자가 있습니다. 다른 곳에 눈 돌리지 않고 오직 한 곳에 집중했다는데요. 온 정성을 들여 키우는 흑돼지. 여기에 인생의 마지막 승부를 걸었다죠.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 제주도에서 한 육 개월 동안 어, 치료를 받던 도중에 한라산 꼭대기를 이제 몸이 좋아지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한라산 중턱에 흑돼지 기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건강한 먹거리를 향한 여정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 포천에서 농사 짓는 김성철입니다.
맛 좋고 몸에는 더 좋은 농부 성철 씨의 밥상을 만나봅니다. 그의 축사와 밭이 있는 경기도 포천시. 주인공은 이 동네에서 우직하기로 유명한 일꾼이라는데요. 축사에 들어가기 전 꼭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습니다.
차량 소독.
일일이 매번 이렇게 다니실 때마다 소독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굉장히 철저해야 돼요. 씨씨티비로 다 녹화가 되기 때문에 차량, 사료차, 뭐 모든 게 다 이 안에 들어오면 전부 기록이 남기 때문에.
누가 보고 있지 않아도 가축을 키우고부터 한 번을 거르지 않고 지키고 있다는데요. 정직하게 가축을 키우는 성철 씨입니다.
예, 그래서 얼른 배합을 해서 오늘 줘야 되거든요.
네네.
제때 밥 잘 챙겨주고 깨끗이 관리해주는 것, 흑돼지를 키우면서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요. 기본에 충실한 주인공이 특별하게 신경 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먹이인데요.
어, 하루에 한 천여 마리 정도
시중에 나와 있는 사료만 줘도 일손이 빠듯한데 여기에 쌀겨와 감자 전분, 유황 등을 섞어준다죠.
돼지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아주 그러면서 포화지방을 불포화로 바꿔주는 역할도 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 사료만 주는 것보다 값이 훨씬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축산업을 시작하고 동료들이 말리기도 했지만 여전히 이 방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흑돼지를 키우고 있는 걸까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삼십오 년 전. 가구 공장을 운영했지만 경기가 어려워지자 거래처에서 어음을 남발하며 부도를 맞게 됐습니다.
그 이후 건강이 악화되고 대인기피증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몸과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 성철 씨는 육지를 떠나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생각보다 돼지 냄새가 많이 안 나는데.
예, 미생물 뭐 여러 가지를 많이 복합을 해서 먹이기 때문에 지금 돼지 냄새 나고 파리 많으면 그거 민원거리가 되거든요.
건강에 관심이 많을 때 만나게 된 흑돼지. 흑돼지를 보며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중요성을 깨달았죠. 그때부터 건강 밥상에 진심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여기가 저희 식당입니다. 아, 이쪽에 또 우리 텃밭이 좀 있어갖고 나무를 좀 심어놨습니다.
삼천 평가량의 밭에서 다양한 작물을 키우고 있답니다.
종류별로 많이 키우시네요. 어디 납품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저희 가게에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심어서.
이곳에서 키우는 농산물은 전부 식당의 식재료로 쓰이는데요. 축사와 밭을 오고 가며 누구보다 바쁜 삶을 살고 있죠.
아, 일단 밭에 나와서 물 줄 거 물 주고 가꿀 거 갖고 심을 거 먼저 우선 심어 놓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농장을 한 바퀴 돌아서 또 가게를 이렇게 한 바퀴 돌죠. 그게 이제 하루 걸려요. 그렇게 하면.
하루가 눈 깜빡하면 지나간답니다.
진짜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몸이 두 개라고 해도 현재 모자랄 정도죠. <laughs> 네.
오백만 원만 들고 온 포천 땅. 가진 것이 없었을 때도 심은 대로 자라나는 농작물을 보면 그렇게 마음이 뿌듯할 수가 없었다는데요.
이쪽에는 이제 다 뭘 좀 심어야 되는데 이건 한 오월 달에 심을 거예요. 이쪽은. 이제 여기는 우선 급한 거 먼저 먹을 것들 심어 놨고요. 이쪽에는 이제 감자를 심어서 이거는 일 차 감자를 먼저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해보면 얘는 벌써 싹이 나요. 저기 뿌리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봐요. 여기 싹 나오죠? 그죠? 예.
밭은 도화지요. 농기구는 꿈을 그리는 도구. 주인공을 살게 해준 건강한 먹거리는 이제 그의 삶의 이유가 됐습니다.
한 뼘 간격 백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숫자가 적은 거는 못, 못해서 이렇게 심고, 최하 세 개 내지 세 개 이상.
이렇게 직접 농사 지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우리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될 수 있으면 건강한 먹거리, 비료 덜 주고 농약 덜 주고 친환경 건강하게 키운 농산물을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항상 제가 어렵더라도 이렇게 심어서 가꿔서 어, 손님들한테 드리는 걸 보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크게 무너졌던 지난날, 아프고 괴로운 시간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옆에서 힘들어하는 걸 보며 다른 어떤 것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됐죠.
건강한 먹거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예. 어, 제가 몸이 또 안 좋았을 때도 있었고, 또 건강한 먹거리를 먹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서 제가 그렇게 쭉 해왔던 건데, 저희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제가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을 하니까 그걸 아시고 계속 찾아서 오시는 분도 있고, 그 먹거리를 또, 어, 먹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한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진실적으로, 어, 건강한 먹거리를 잘 생산을 해서 그분들한테 실망을 시켜드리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간절했었죠.
성철 씨의 간절함이 통한 걸까요? 정성껏 키운 먹거리를 내어주는 농부의 식당에는 언제나 손님들로 바글거립니다. 식당이 자리 잡기까지 아내의 도움이 컸다죠.
여기 공깃밥 네 개. 어. 뼈다귀 하나 줄까요? 예.
식당의 최전방을 지키는 연임 씨. 하루도 쉬지 않고 가축을 기르고 농사짓는 남편 덕분에 덩달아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죠. 둘이서 제대로 된 여행도 한번 가본 적이 없다고요. 또래 친구들은 은퇴하고 여행 다니며 여가를 즐기고 있지만 연임 씨는 아직 현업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이 마냥 힘들지만은 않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매일 활기차게 보내고 있죠. 사람도 마주하지 못하고 고통 속에 살던 남편을 지켜보며 얼마나 속이 상했는지 모릅니다.
아, 그 전에 제가 이거를 하기 전에 몸이 많이 아팠어요. 다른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났어요. 그래서, 어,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 제주도에서 한 육 개월 동안, 어, 치료를 받던 도중에 한라산 꼭대기를 이제 몸이 좋아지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한라산 중턱에 흑돼지 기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 가서 제가 이제 몸이 좀 좋아져서 도와드렸더니 그 어르신이 나보고 이 돼지 농장을 인수를 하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거기에 관심을 갖게 돼서 그때부터 돼지를 기르게 된 거예요.
물론 축산업도 처음부터 잘 됐던 건 아니었죠. 마을 텃세에 일 년에 여섯 번씩 축사를 옮겨 다니기도 했고요. 또 크게 불이 나서 애써 기른 흑돼지를 한순간에 잃은 적도 있습니다. 그 시간이 쌓여 지금의 두 사람을 있게 했지만 힘든 기억은 생생하죠.
사장님이 흑돼지 한다 그러셨을 때 안 말리셨어요?
예, 본인이 하고 싶어 하니까 그냥 놔둔 거죠. <laughs> 시련도 많았죠.
그, 그, 어, 예를 들면 어떤 시련이 있었,
아무래도 이제 판로가 이제 일반 돼지 같지 않으니까 어려움이 많았던 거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식당이라는 건 몰랐는데 식당을 시작하게 된 거죠.
밭에서 직접 작물을 키우며 뚝심 있게 흑돼지를 키운 주인공. 그 고집이 점차 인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주 쫄깃쫄깃하게 너무너무 맛있어요. 돼지를 직접 키워서 직접 이렇게 하는 거라서 그런 건지 육질이 유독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여태 먹어본 삼겹살 중에 최고예요. <laughs>
검정돼지 삼겹살이거든요. 일반 그 정육점에서 판매하는 그 삼겹살에 비해서 기름기도 적고 고소하고 특히도 사람 인체에 유익한 성분이 함유된 것으로 알고 자주 오고 있습니다.
원재료가 좋으니 어떻게 먹어도 맛있을 수밖에 없죠.
이 끄트머리나 이런 데는 이렇게 기름기가 좀 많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렇게 놓고
흑돼지는 성철 씨의 자부심.
잡아줘요. 그러면 이제 기름기가 많이 죽었, <laughs> 제일 줄었죠.
아, 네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소비자한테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돼지가 커갖고 이게 좀 접혔잖아요. 그럼 이게 싫어해요, 손님들이. 이렇게 좀, 좀 깎아주고, 그거를 모양새도 좀 안 좋은 것들은 좀 깎아주고, 이렇게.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흑돼지 농가 식당을 시작한 그는 경매장에서 돼지값을 제대로 다 받지 못할 때에도 축산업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아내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도 주인공을 믿어준 유일한 내 편입니다.
고생 많이 했죠. 정말 이 아무것도 없는 나를 만나갖고 너무 고생을 많이 했고, 앞으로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정말 뭔가 좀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laughs> 그런 날이 오겠죠.
아무튼 열심히 잘 살아왔어요. 지금처럼만 살아보면 돼요. 그냥 항상 지금처럼. <laughs>
전 재산을 잃고 공장 문을 닫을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다른 일을 시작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예, 저는 <laughs> 이러는 게 취미인가 봐요. <laughs> 놈들은 뭐 골프 치고 운동, 운동에 스포츠 쪽으로 관심도 많고 뭐 여행도들 많이 다니고 그러는데 저는 이런 게 더 재미있어요. 이렇게 <laughs> 이런 것들이 재밌지 않아요? 쳐다만 보셔도 <laughs> 이렇게 한 번에 한 주먹씩. <laughs>
건강이 회복되어 삶의 의미를 찾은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데요.
어디 가도 이렇게 일거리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생각할 틈이 없죠. <laughs>
봄이 오면 씨앗을 뿌리고 잘 키운 흑돼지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삶. 자다가도 눈이 번쩍 떠지고 고돼도 보람차게 일하고 있으니 성철 씨는 이 일이 꼭 천직 같답니다.